저 이 일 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이 정도 일쯤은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사다리요? <laughs> 이 정도 일쯤이요. 이게 남들이 보기에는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요. 뭐 쉽게 넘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자, 보시죠. 예? 자, 사다리예요. 예? 저 올라갑니다. 자, 뚜벅뚜벅 올라가, 올라가. 예? 예? 아무렇지도 않잖아요. 뭐 좀 흔들려요? 흔들려? 아, 전혀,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여기 계신 남자분들 중 대부분 군대 갔다 오셨죠? 저도 군대 갔다 왔습니다. 자, 남자분들 복창합시다. 이건 껌이다.
에라이, 이건 껌이다? 아니죠. 작업 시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필수입니다. 필수. 이래서 그 하루 선배를 우습게 보면 안 된다니까. 제가 쟤보다 정확히 하루 먼저 왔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사다리 안전사항을 쉽게 보시는데 혼자 사다리에 올라갔다가 사망한 사건 아주 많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이미 올해도 몇 분 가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동료를 믿고 동료만 믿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동료를 믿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기 스스로 본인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상부 작업인 이 사다리 작업을 애초에 꼭 해야만 하는지, 다른 방법은 없는지 생각을 꼭 해보시고, 또 사다리를 받칠 지면이 평평한지 딱 보시고, 어? 여기 흠 있네? 이런 곳은 절대 사다리 놓으시면 안 됩니다. 또 사다리가 고장나지 않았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고, 사다리를 변형하거나 바꿔서 용도를 바꿔서 사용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.
지금 뜨끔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? 절대 안 됩니다. 또한 이 사다리의 최상층부의 작업은 금지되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, 말이야, 어? 내가 이런 사람이란 걸. 아니 왜 우리 집사람은 그걸 모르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야! 아니 당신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당신은 병이야, 병. 자기야! 이거 좀 도와줘요. 너무 높아.
아, 자기가 해.
자. 도움이 안 돼, 도움이. 자기야, 나 구한 거 맞아? 자기야. 또 시작이구만. 지금 대체 뭐 하는 거야?
고정되지 않은 간이 받침대는 내 몸에 부착된 다리 같지 않다는 걸 작업 현장에서 배웠다. 박대리! 내려와! 아, 빨리 내려와! 어? 아, 내가 사다리 작업할 때 이거 수평이 중요하다고 했어, 안 했어? 봐봐. 다치면 누가 책임져? 내가 책임져? 아니야! 회사가 책임진다니까? 어? 가족들 어떻게 할 거야? 생각 안 해? 사다리 작업할 땐 수평을 유지하시라고. 수평을. 제발. 수고. 아, 이런 거. 자, 이제 마무리. 몽키 시켜야죠.
예, 예.
야, 너 몽키 어딨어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아, 네가 아까 챙긴다며.
내가 언제 챙긴다고 했어? 네가 아까 그거 갖고 온다고 했잖아. 공구통하고 다 갖고 온다고.
다 가져오던지.
아, 뭐. 네가 아까 언제 그랬다고?
야, 네가 담당이잖아. 네 할 일을 네가 해야지, 임마.
야! 빨리 가서 몽키 스패너 갖고 와! 제일 큰 걸로!
괜찮으세요?
와, 하마터면 박살 날 뻔했네. 이제 알겠어? 내가 왜 그랬는지.
여보, 당신 없으면 우리는...
그래. 가족을 위해서라도 내가 안전수칙을 꼭 지킬게.
그래, 그럴 줄 알고 내가 당신 생명보험 들어놨다? 억대야, 억대! <laughs> 아, 좋다 말았네.
여러분 보셨죠? 안전 꼭 지키셔야 합니다.